동일 아이디어 하루 일 분 생각하기를 실천하는 선가이버입니다. 태평양 쓰레기 일 분. 오션 클린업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동영상이 재생되네요. 그동안 공부했던 영상들이 나오는군요. 다른 곳에서 회사 정보를 보니 이천십삼 년도에 설립되었고 네덜란드 로테르담에 본사가 있다네요. 그래서 구글 지도로 네덜란드 길거리를 구경했습니다. 네덜란드는 간척으로 유명하죠. 많은 곳이 바다보다 낮은 땅이라서 간척하고 언제든지 물에 잠길 수 있기에 모든 간척지를 보면 빙 둘러서 둑을 만들어 놨네요. 우리의 간척지에는 안 보이는 것들이죠. 우리는 아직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응 못하면 지금까지 이룩한 모든 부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환경은 현재형이고 플라스틱은 미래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가장 많은 이변이 있었던 해이지만 앞으로의 미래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이 가장 평안했던 해가 되겠죠. 경제 우선주의 자본주의가 자본과 바꾼 환경은 반드시 자신들이 이룩한 모든 부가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되겠죠. 플라스틱 공화국의 결과 엄청난 플라스틱이 자연분해되는 오백 년 후는 미세 플라스틱의 바다로 모든 종의 멸종이 시작될 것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자유롭게 뇌속까지 들어갑니다. 모든 곳에 미세 플라스틱이 있는 세상은 인류의 종말을 확정하게 됩니다. 환경은 인류가 이룩한 부를 망가뜨리는 결과가 되고 플라스틱은 대부분의 생물종 멸종을 일으키게 되겠죠. 플라스틱의 편안함에 잠식된 인류는 플라스틱 공화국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자연 분해되는 플라스틱을 만들어도 분해가 되지만 미세 플라스틱 총량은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터미네이터에서 미래로 돌아가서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저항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미래의 내가 과거로 갈 기회가 생긴다면 플라스틱이 점령당하기 이전으로 가서 플라스틱에 대해 경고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의 플라스틱 기술을 전수하겠죠. 현재의 플라스틱은 인류 멸종의 기술이니까요. 강 하류 쓰레기 수거 일 분. 오션 클린업 영상을 보면 강줄기에 이중으로 막을 막아서 일 차, 이 차 차단막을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확인해야 할 것이 플라스틱이 쌓이면 반드시 중장비나 배로 수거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당한 인건비와 수거비가 지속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중으로 해서 미세한 플라스틱까지 수거했으면 좋겠지만 이중으로 한 이유는 많은 양으로 넘치게 되면 다음 차단막 역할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아이디어에는 이중 차단막이 필요가 없죠. 이중 차단막을 만약 만든다면 미세 플라스틱을 수거할 수 있는 것이 추가되면 좋기는 하겠네요. 강 한쪽에 수거용 콘크리트 블록을 만들어서 경사 차단막으로 플라스틱이 블록으로 자연스럽게 흐르게 해서 오션 클린업에서 했던 방식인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해서 위로 올려서 차곡차곡 쌓아놓고 수거 차량 하나만으로 이용해서 수거가 가능한 방식입니다. 초기 비용이 들어가는 것 말고는 장기적으로 봐서는 가장 좋은 방식으로 생각됩니다.
이 방법으로 바다로 가는 양을 줄일 수는 있지만 이미 어마어마하게 누적된 플라스틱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현재는 플라스틱 수거가 문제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미세 플라스틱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가 가장 문제가 될 것입니다. 현재는 미세 플라스틱 비중이 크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나서 플라스틱이 자연분해가 되는 백 년 이후에는 엄청나게 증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세 플라스틱 수프가 된 바다에 과연 물고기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상입니다. 매일 동일 아이디어 일 분 생각하기를 실천하고 전파하는 선가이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